정상 끊었고요 <laughs> 자, 이잔당들이죠 <가이돌이> <laughs> 자, 이렇게 한테이었고 근데 안오네 괜찮아요 안와도 괜찮아요 올겁니다 어차피 제가 지금 저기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는 못하고 그리고 급한것도 아니기때문에 야 근데 여기도 보니까 문제가 많네 아이씨 야만이 새끼들이 군대가 왜이렇게 많아 로합시다 로드하고 아... 자, 2보신 먹습니다. 사건촌은 다음 턴에 예이랑합세해서공격하죠 그러면 아마 될거고. 자 얘들도 톨렉툼 공격할 준비합니다. 자 코도바 쪽으로 가고 자 가이틀리 방했고 제이라로 전진합니다 턴 넘기죠. 그리고 이 새끼들 안 나오지, 그지? 이 쌍놈의 새끼들이 계속 안 나오네. 내가 계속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낭비할 수는 없고요. 아스토리카 저기 한 군단이 빠지긴 했는데, 저 우리 둘이부터 저걸 잡겠나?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요자 자 잡죠 그죠? I will destroy the spear! 때를 기다려야죠 I live to serve 자 아스트리카 점령이구요 I 어... live to serve the people of g a u Honor to gods and your ancestors is mother to us all Ready for all mighty warriors? Attack. All hands to the oars! Wipe them out! Yes! Honor the gods and your to travel is to be truly free. Ready for all get the blockade set up. 자사군촌 점령했구요 이사군촌이 2차 포니전쟁의 시발점인 그사군촌입니다 시발점이죠 전 일리키 쪽으로 전진하고요. 자, 코로도반은 됐고. 예스. 오너드 투 갓즈 앤 지금 에버라 쪽으로 전진하고요. 자, 톨레톤 먹고 아래 밖에 망했습니다. 제 면세 한번 해주죠. 젤 리비소서 쪽으로 전진합니다. 터넘이죠 보적이 하나? 자, 스트레스 망했다 그러고, 카르타고 망했다 합니다. 한번 면세 해주고 여기 해군 하나 만들어줘요. 그냥 해군 하나 만들어줘요. 세보라 주고. 자, 또. As 권이올 r e q u e s i o a m l is mother to us all. I am ready. Encircle them. u uh, g uh. 나르고스 먹고 thirsty a r t i n g out preparing an ambush i am ready 바콜바 얘들은 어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일단 얘들은에보라쪽으로 하죠. 별로 내키지가 않네요, 다들. 돌레툼, 돌레툼, 돌레툼. 돌레툼. 자, 저 친구들 차단해버리고. 칭령 내릴 수 있죠. 뭐 칭령은 이제 의미가 있겠냐마는 발란이 터지는데 노만티아만 터지면 되거든요. 노만티아에만 예, 노만티아 안 터졌네요. 다행입니다. 시부랄 돌레토미 터졌네 근데 어이가 없네. 톨레툼, 그 다음에. 하필, 이면 포르투스 아미 m <laughs> y <laughs> 제제렌티카티카 쪽으로 내려포르 포르투스 아미 그냥 는대 하나 만하어줘요어 이쪽으로 지금 군대를 다시 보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어차피돈 많으니까 뭐 정규군을 쓰든 용병을 쓰든 해서 잡아주면될것 같아요 어차피 우리 정규군 싸잖아 그지? 저 어떻게 보면, 유승민이 윤 r 열을 비난해 음. 뭐 그럴 수 있지 아니 그럴 수 있지 그 k e them down! 지왜 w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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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정열로이고로이 정도로. 이정고요아니도로이 정도로. 도 있지, 왜? 도 생각 없어나이 정도로. 어차피, 로이 정도로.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이뭐도로이미가 있어. 젠사군 퉁으로 가고요 이제 정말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턴넘기죠 잘 봐라 이번에 반드시 곧 있으면 아마 분명히 곧 있으면은 독도는 사실 우리 땅이 아니지 않나요 이지라는 새끼들 나온다 잘 봐라 사실 한국인은 조... 사실 한국인과 일본인은 옛날부터 유전자가 같지 않았나요? 한민족이 아니었나요 이질한다. 잘 봐봐. 안일까지 그지? 곧 있으면 그런 놈들 생겨 요 분명히. 어 없을까? 없을 것 같아. 지금 시각 윤석열 지지하는 거 보면 답이 안 나와. 그 옛날에 바이든 뭐고 이제 난리면 이질하는 새끼들 보면은. 뭔가 느끼는 거 없어요. 반드시 생깁니다. 반드시 반드시 생길 겁니다. 통신사는 이익이 초과돼도, 초과이익이 나도 그 뭐예요? 통신료를 안 낮췄지만은, 이 새끼들은 반드시 생길 겁니다. 반드시 생긴다. 자, 그래서 남은 친구들이 누구죠? 카르페탄이 반란 일으킨 요 친구들이죠? 아유, 씨, 아뭐 군대가... 이렇게 너저분해? 이렇게 너저분할까요? 사실 우리 민족한테는 이씨라는 성보다는 이씨나 김씨라는 성보다는 단학가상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 이씨라는 새끼도 분명히 나온다. 단학가짱이 어울리지 않을까요? 한300 거세요, 300. 자턴 넘기죠. 마지막 턴이 아닐까 싶은데. 까르베탄이 망했고요. 노란 티아에 있고 정리해주죠. 자 그럼 끝! 끝! 맞지? 어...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어제는 4시간 넘게 걸렸는데 오늘은 3시간 반밖에 안 걸렸네? 확실히 이제 보이족이 쉽네요. 캘트 족이 쉽네요. 이게 1티어짜리 병과로 그냥 자전에 밀수 있기 때문에 자전으로 밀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쉽네요. 자, 오늘 밤부터 제가 또 없을 겁니다. 없을 거기 때문에 제가 좀 어제하고 오늘하고 무리하게 방송을 좀 했어요. 네, 그동안 방송을 많이 안 했으니까. 오늘부터 한 사나을, 나을, 다세. 아마 없지 싶어 또. 자, 76턴입니다. 어제는 80턴이었는데. 자, 지금 연도는 212년이고요. 기원전 212년. 어, 67개 거주지. 만난 게 21개, 멸망시킨 게 18개. 전체 전투수는 151번, 151번 전투했고요. 그 중에 3번이 직접 전투였고, 2번이 유효한 직접 전투였어요. 네, 기억납니다. 한 번은 마실리, 한 번은 마실리 상대였고, 한 번은 가이툴리 상대였어요. 자. 얘들도 정치 기억할 수 있지. 정치계가 할수 있네. 자, 마이너니까 이런 거 없고. 적자긴 한데, 뭐, 나라는 잘 운영이 됐었습니다. 한번 요거는 재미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술은 요걸 아직 연구를 못했어요. 요까지 다 연구를 하면은 아마, 어... 그게 좀, 그, 뭐라 그럴까. 수입이 아마 흑자로 돌아와지 싶어요. 이번에는 조거를다 연구를 못했고, 자, 외교는 보시듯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수입이 제일 많은 곳은 여기는 연세네. 수입이 제일 많은 것은 갈레이키아네요. 네, 그 금광 있는 곳. 시네.

야 원래 내가 보통 이렇게 하루에 이렇게 안 끝냈는데 어제하고 오늘 이렇게 하니까 너무 빡시다 <laughs> 그 너무 빡시다 너무 힘들어 늙었어 내가 늙었어 아, 그랜드 캠페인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이틀 정도 해야 한 8시간 해야지 그래도 캠페인에 깰 텐데 그래도 미니 캠페인은 하루에 한 하루치 몰아서 한 3시간? 4 시간 하면은 됩니다. 난 너무 늙었어요 이제. 어자 그리고 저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한날 이상 정도 아마 방송이 없을 겁니다. 자리 자리를 비울 거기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아무튼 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찬연 씨도 안 계신가? 포... 폴리안님한테 감사드리고 셀리카오님한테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런 감사드리고 재방송 유튜브 달마시안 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로마 토트네티 한니발 캠페인에 네 뭘로 했죠? 아, 보이족으로 했습니다. 걸족은 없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